경찰서장! 여기 살인 사건이다! 빨리요, 빨리! 왔어! 왔어! 아! 안 돼! 야! 오지 마! 야! 이거 방탄유리야, 이 새끼야!
어이가 없네, 저 새끼가. 내가 여기다 차 대지 말라 그랬지.
아, 죄송합니다. 저기 손님이 와가지고.
손님? 어저 총이 있네? 갖고 와. 갖고 와, 이씨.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. 육 학년이냐? 얘는 뭘 얘야. 뭘 봐, 이씨. 차 빼, 이 새끼야. 바빠.
내려오세요.